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9월 14일입니다. 9월 12일 날 제가 처녀 여왕이 한 마리가 생겼어. 한맥벌이라 그래가지고 인제읍 협회, 토봉협회 회장님이 뭐 두 마리가 생겼는데 한 마리는 자기 쓰고 한 마리는 나를 주더라고. 그래서 한번 권 사장님이 한번 이거 한번 해보라 그래가지고 12일 날 아침에 여왕을 받아가지고 아침에 내가 이제 교미상을 하나 꾸렸어요. 그래가지고 12일 날 밤에 캄캄할 때 이제 이 여왕을 투입을 시켰어. 그 여왕 투입시키는 것도 좀 포인트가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13일 날 어저께 계속 비가 내렸죠. 그래가지고 원래는 한 3일 동안 이렇게 가둬놓고 그러다가 풀어주려고 그랬었는데 어저께 비가 계속 내리니까 회기를 줄이는 방법으로 이제 출구에다가 쑥으로 이제 틀어막아 가지고 계속 비가 왔어. 아침부터 계속 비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출구를 쑥으로 틀어막아 가지고 저들이 이제 뚫고 나오게 해가지고 어저께 한 2시쯤에 뚫고 나왔어. 그 이제 여왕 투입한 지가 지금 오늘이 12일 날 저녁 13일, 14일 아침 이제 만 한 24시간이 조금 지난 거요. 그 지금 여왕이 제대로 지금 투입이 됐는지 이것도 확인할 겸, 그리고 또 요즘 같이 이렇게 9월달 9월 13일, 9월 12일, 9월 13일에 막 9월 하면 중순 아니에요. 너무 늦었어. 그 여기다가 이제 봉판을 두 장, 3매벌, 4매벌로 뭐 이렇게 해서 인공 분봉을 시키는 것보다 그냥 봉판 한 장에다가 그냥 알충판 한 장하고 해서 두 장으로 해서 두 장벌로 해가지고 인공 분봉을 했는데 아마 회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래도 이제 여왕을 투입해놨고 그러니까는 그나마 좀 회기를 좀 줄였겠지. 그 이제 요즘 늦가을 이 인공 분봉하는 요령은 뭐 여왕, 처녀 여왕이 있으니까 투입이 가능한 거예요. 왕대를 가지고 하는 거는 늦어. 그 처녀 여왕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교미 성공하면 다행이고 실패해도 뭐 합봉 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좀 어저께 한 거예요. 단지 이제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왕이면은 이제 숯벌이 많은 벌통, 숯벌이 많은 벌통에서 벌을 가져와 가지고 이 벌통 안에도 숯벌이 있게끔 만들어 줘야지. 그래야 이제 교미 성공률을 조금 높이는 거죠. 근데 뭐 오늘도 날씨 이렇고 내일도 날씨 이렇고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교미 성공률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그래도 한번 꾸며놨어요. 꾸며놓고 오늘 아침에 한번 얼마나 저거 됐는지, 여왕이 투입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 한번 하려고 영상 한번 담아 보려고 그럽니다.
저도 뭐 9월달 이때는 인공분봉을 처음 해봤어요. 8월 24일까지 인공분봉 했던 거는 된 것 같아. 어우, 혹시 몰라가지고, 어우, 뭐 이렇게 있네, 그래도. 화분도 <laughs> 요만큼, 어우, 벌이 꽤 있습니다. 뭐 어우, 아, 여기 있는데 여왕이 날개가 시원찮네. 괜찮네. 여왕 보이죠? 마킹 해놓은 여왕. 아, 날개가 저게 시원찮은 것 같은데, 저게. 일단 회기는 많이 줄였어. 회기는 일단 많이 줄였고, 사양 좀 했으니까 일단 여왕 투입은 제대로 됐네요. 아, 여왕의 날개가 내가 보니까 시원찮은 것 같아. 교미 비행이 안 되면은 자체 내에서라도 뭐 되겠죠. 일단 보온 딱 덮어가지고, 제대로 덮어가지고, 뭐 벌 양도 회기도 많이 안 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비 오는 날 날씨를 활용해서 하면은 회기를 많이 줄여. 회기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딱 덮어가지고 한 10일까지는 내금하지 말고 가만히 놔두는 거죠. 건드리지 않고 놔두면은 제가 봤을 때 뭐 안 되면 자체 내에서라도 교미가 안 되겠어요. 날개가 조금 의심스러운데 좀 지켜보자고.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 이제 인공 늦가을에 이제 인공 분봉 할 때는 이제 기왕이면은 요 보니까 숯벌도 많이 있어. 그러니까 자체 내에서도 뭐 교미가 안 되겠어요. 꼭 뭐 교미 비행하고 뭐 그런 거 아니래도 저는 가능하다고 봐. 벌이 다녀. 요놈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 가서 지금 꿀을 지금 이빠이 물고 와서 똥주바리가 축 처질 정도로 여왕이 제대로 투입이 됐네.
그러니까 인공분봉에 늦은 인공분봉이든 이른 인공분봉이든 하여튼 그런 장단점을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날씨를 활용해서 어저께 쑥으로 틀어막아 가지고 자기네들이 뚫고 나오게 해가지고 했더니만 회기도 많이 줄였고, 그 뭐 한 내가 봤을 때 한 장벌은 안 되는데 반 장벌은 넘어. 그 저 정도면은 봉판 터져 나오고 아마 한 장벌 넘는다고. 그럼 봐가지고 뭐 봉판 하나 더 지원해주고 그러면 먹이도 짱짱하고 하니까는 제가 봤을 때 저 들어가는 거 봐요. 가능할 것 같아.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요런 교미상이 지금 제가 지금 두 군입니다. 저 끝에 하나 있고, 요거 오늘도 하나 만들었고, 저거는 산란이 잘 나가는 거니까 뭐 괜찮을 것 같고. 아이고, 이놈들 일하러 나가라. 그 기왕이면은 이제 교미 실패를 줄이기 위해서 기왕이면은 이제 숯벌이 많은 벌통에서 숯벌을 좀 지원을 해주면서 인공 분봉을 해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요. 다음에 또 영상 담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